자, 오늘은 생일도 아니지만 파파존스 피자가 땡겨가지고 비싼 돈 내고 보리차랑 같이 먹으려고요. 비주얼 미쳤다 씨부레. 이거 두 조각은 불타는 <laughs> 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머님께 두 조각 드리고 왔어요. 존나 맛있겠다 진짜. 보여요? 이 치즈롤 추가에다가 패밀리 사이즈 하니까 한 사만 천팔백 원인가 나오더라고요. 음. 음. <laughs> 이제 그 피자 순위 좀 매겨볼게요. 원래 나는 도미노 피자였거든? 일 위 도미노, 이 위 피자헛, 삼 위 가성비 좋은 피자스쿨. 근데 이제는 파파존스 올라옵니다. 존나 맛있네 진짜. 닭가슴살에 현미밥? 와, 생일상이네 생일상. 고백할 게 있다면 파파존스 피자도 저번 주에 한번 시켜 먹은 것 같거든요. 저저번 주인가에 배달비만 한 이십 쓴 것 같은데. 그 배민 라이더는 군대처럼 사람 부족할 일이 없어요. 하나씩 훔쳐먹죠. 아 진짜 그거 진짜 그 잘못 당하면 진짜 인실 줬대 그거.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달 다닌 친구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새끼는 그랬어. 교촌치킨에서 일하는 새끼였는데 한 조각씩 빼먹고 그러고 배달 가고. <laughs> 와, 좀 충격이었어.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적 없었어요? 고등학생 때 주변에 꼭 그 공부 안 하고 배달하는 애들이 있었단 말이야. 한 두세 명은 있어요. 근데 언제였냐면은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땐가? 삼 학년 땐가 그럴 거야. 치킨을 시켰어요. 시간 지나고 나서 갑자기 내 핸드폰으로 전화가 오는 거야. 전화가 왔는데 저장이 돼 있는 번호예요. 음, 그것도 동창한테 연락이 온 거야. 뭐 이렇게 만나서 같이 노는 친구는 아니었는데 여튼 그 같은 반 친구한테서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전화 받아가지고 야 땡땡아 웬일이냐? 뭐냐 갑자기 했는데 야 꼬몽아 이 치킨 너가 주문시켰냐? 이러는 거야 나한테. <laughs> 어 그거 난데 하니까 어 내가 지금 배달 가고 있다. 그 친구 도착 와가지고 어, 요구르트 하나 쥐어주고 고생한다 하고 보내줬어요. 나 우리나라에서 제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일자리는 라이더라 생각해요. 라이더. 지금 이미 고등학교에서 꾸준하게 양성하고 있거든요. 아, 인생 존망하면 라이더가 되는 건가요? <laughs> 아니 근데 라이더 괜찮아. 라이더 직업 비하하지 마세요. 라이더 없어봐 님들 다 매장 가서 사먹고 매장 가서 포장해야 돼. 비하는 아닌데 존망하면 할 게 별로 없음. 그러긴 해. 아 근데 한 몇 년 전이나 이제 뭐 인생 존망하면 뭐 라이더다, 라이더 하면 된다 뭐 그러는데 이제 인터넷 방송도 약간 그런 쪽이 됐어요. 님들 그거 봤어요? 부천 가보면은 길바닥에 그냥 나 앉아가지고 라이브 방송 키는 새끼들 존나 많아 진짜. 형님들 미션 걸어주십시오 이러면서 큰손 기다리는 새끼들 존나 많은데 <laughs> 재밌나? 근데 내가 만약 시청자다 그러면 지금 파파존스 처먹고 있는 나보다 밖에 나가서 야방하면서 돈을 주면 미션을 해주는 방송을 보면서 한 만 원 주면서 뭐 번호 따러 가라 뭐 이렇게 할 것 같기도 하고. 진짜 구걸 아님 구걸이죠. 생각해보면은 그 옛날에 이제 아이돌 문화라든지 뭐 가수 문화 뭐 이런 게 지금처럼 크게 발전하지 않았었던 옛날 시대에는 뭐 가수든 무대 위에서 춤추는 아이돌들이든 그냥 다 통합해가지고 딴따라를 하지 않나? 그 사람들도 보면 대중한테 구걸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너 나중에 커서 딴따라 할래? 공부 안 해가지고 딴따라 할 거야? <laughs> 야 생각해보면은 모든 직업에 비하하는 단어가 다 있었어 옛날에는. 나도 딴따라 해줬으면 좋겠다.
근데 리얼 직업에 귀천이 없는 것 같긴 함. 확실한 건 어느 직업이든 다 이유가 있어요. 그 사회를 구성하는, 한 나라를 구성하는 톱니바퀴 같은 존재들인데 아무리 작은 톱니바퀴라 하더라도 걔가 쏙 빠져버리면은 결함이 생긴 거잖아, 결국에는. 그런 의미에서 귀천이 없다, 약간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, 또 그렇다고 해서 뭐 진짜로 모든 직업이 다 평등하다, 그건 아닌 것 같긴 해. 어느 정도 직업마다 그 차이가 있긴 해요. 그거 인정을 해야 돼. 롤매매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그 성매 여러분들, 성매매는 옛날 역사로부터, 그러니까 이건 인간의 디엔에이, 인간의 본능, 성욕, 남자가 여자를 원하는 그 욕구, 이건 절대 사라지질 않아. 이거는요 직업이야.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이거 하나의 직업이라고 인정을 하고 그냥 세금 떼야 돼. 차라리 그게 맞아.